그래서 감정적이다라는 거는 삶의 주체적이지도 못하고 뭔가 사색의 힘도 없으면서 내면을 바라보는 힘이 없어서 삶의 주인으로서 움직이는 어떤 주체적인 가치를 갖지 못하는 사람들이라는 의미를 크게 갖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. 스와미 라마, 그 히말라야 요가의 스와미 라마께서는 감정이라는 건 이성과 지성과 그 모든 걸 넘어선다. 그러니까 뭐 하버드를 나와서 박사가 몇 개여도 감정이 일어나면 이성과 지성 상관없이 와 소리 지른다거나 저 사람 왜 저래 할 정도로 미련하고 어리석은 말과 행동을 두려움 없이 하게 만드는 게 감정이라고 보거든요. 그러니까 감정을 잘 조절하지 못한다면 몸도 상하고 마음도 상하게 되는, 그래서 노화도 빨리 오고 지치게 되고 질병의 바운더리 안에 들어가게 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당신 감정적이야 라고 얘기하는 건 좀 지혜로워져 봐 라는 거에 반대말이다 라고까지 얘기를 합니다. 근데 봄에는 이제 간이 약해지면 화나 분노가 많이 일어날 수가 있고요. 담이 약해지면 자신감이 사라진다든지 무엇인가를 시작할 때 용기가 좀 사라진다든지 아니면 판단력에 있어서 아, 내가 왜 이렇게 한심하지? 내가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? 나의 우매함과 무지함에 화가 날 수 있는 그런 그 계절의 특성이 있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간과 담을 다스리는 방법에 대해서도